안녕하세요, 장혜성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도 금천동을 하는데 이번에는 시흥동, 독산동, 가산동 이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금천구 그 미래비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천사십 년 금천구 도시종합관리계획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발표가 됐는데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금천구청이 발표한 아, 이천사십 금천구 도시종합관리계획은 법적 효력이 있는 문서는 아니지만은 금천구의 미래비전을 요약해 보여주는 문서입니다. 인터넷에서 검색이 가능합니다. 가산광역중심, 금천구심, 석수역세권 등 크게 삼 권역으로 나누어서 철도, 도로망 확충 등 교통여건 개선, 시흥대로 동측 저층 주거지 관리 방안 등 종합적인 구상을 보여주고 있어서 장기적인 안목에서 금천구 부동산 시장을 조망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 한번 참고삼아 보세요. 자, 시흥 삼 동 아, 모아타운 보시죠. 천오 번지요. 팔만 육천칠백오 제곱미터, 노후도는 칠십삼 점 구 퍼센트, 이종 일반 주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모아타운 대상지로 선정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관리계획이 승인됐고요. 천팔백칠십오 세대를 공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권리산정 기준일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삼일입니다. LH 참여형 재개발로 추진되면서 기존 사 층 고도 제한의 대폭 완화를 논의 중이라고 하는데요. 반경 오백 미터 내에 금산초교, 어, 문백초교, 백산초교, 어, 시흥중, 국립전통예술중, 금천고, 국립전통예술고 등이 있어서 학세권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현지 부동산에 따르면 대체로 구역별 조합 설립 인가까지 나왔고 매물은 대지지분이 큰 것이 많다. 구역 내 매가 오억 이천짜리 중앙 하이츠빌라의 경우 대지지분 칠십사 점 구 제곱미터니까 굉장히 크죠. 예, 분담금 없이 이십오 평 입주권 받을 수 있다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네이버의 매물이 지금 현재 전용이 육십이 점 육 제곱미터짜리 방 세 개짜리 여기 한 삼억 육천 정도 하니까 이게 비싼 편은 아닙니다. 모아타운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지역 기본 구상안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네요. 한번 보시고. 자, 시흥 삼 동 구백오십 번지 모아타운 보겠습니다. 오만 팔천팔백육십칠 제곱미터, 노후도는 칠십팔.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모아타운 대상지로 선정이 됐어요. 시흥 삼 동 천오 번지 모아타운보다 일 년 정도 후발주자입니다. 현재 동의서를 징구하고 있고요. 권리산정 기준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로 나와 있네요. 현지 부동산. 시흥 삼 동 천오 번지 모아타운보다 늦게 시작했지만 입지는 더 좋다. 일 호선 석수역, 신안산선 신설역과 더 가깝기 때문에 어, 좋다. 대지지분은 열여섯 평짜리 빌라 매가 삼억 오천에 거래되고 있다.
시흥대로 서측의 대더일랩도 소규모 재건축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시흥동 구팔삼 다시 십삼 번지 외 칠천이백구십삼 제곱미터 준공업 지역이군요. 천구백팔십삼 년에 입주했고요. 구십구 세대, 용적률은 팔십사 점 팔 퍼센트, 평균 대지지분이 이십 평, 굉장히 크네요. 용적률은 이백사십구 퍼센트로 계획되어 있어요. 이십 층 세 동 백구십구 세대 공급. 네이버 매물이 지금 방 세 개짜리가 육억 오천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도상에 보시면은 대도일랩 소규모 재건축 나와 있죠. 자, 시흥 오 동 구백이십이 다시 십육 번지 모아타운 보겠습니다. 면적 팔만 구천구백사십사 제곱미터, 일종이죠. 노후도는 팔십사 점 구 퍼센트. 이쪽 동네들이 다 노후도가 이렇게 굉장히 심한 거 보니까 굉장히 오래된 동네네요. 예, 이천육 년 시월에 시흥 이 재정비 촉진구역 지정됐으나 이천십육 년에 정비구역 해제가 됐군요. 예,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모아타운 대상지로 선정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관리계획이 승인됐고요. 팔 개 구역으로 나뉘어 동의서 징구 중입니다. 이 중 일부는 조합 설립 요건 팔십 퍼센트를 채웠다고 합니다. 벌써. 골목마다 동의서 제출 독려 안내문 붙어 있습니다. 이천삼백이 세대, 임대 팔백삼십삼 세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급하고요. 금천구청은 시흥 삼, 오 동 포함해 사천백칠십칠 세대를 공급하겠다라고 이제 전망합니다. 구역 북쪽에 구백이십 번지 가로주택 정비사업지, 이개동 백팔십삼 세대 공급, 모아타운 구역 편입 가능성 제기한 언론보도 나왔습니다. 지도에 보시면 위쪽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나왔군요. 만약 편입되면 관리계획 변경으로 사업 속도가 조금 늦어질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근데 사실 여기 제가 볼 때는 합쳐질 가능성이 없겠네요. 안 그러면 요지, 여기는 아파트 대단위 단지가 들어서고 요 동네만 낙동강 오리알처럼 되기 때문에 도시계획상 별로 보기가 좋지 않죠. 그죠? 예. 네이버 매물이 지금 삼억 오천짜리가 하나 있네요. 방 세 개짜리가. 예. 보증금이 일억 사천칠백 들어있고요. 시흥 오동 관리계획안이 나와 있네요. 참조 삼아서 보시면 되겠네. 자, 뉴독산 재개발이라는 거 있습니다. 독산 시흥구역 신속통합기획 추진하는 그 바로 북측에 이미 추진위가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팔만 칠천구십칠 제곱미터, 노후도는 칠십일 점 구 퍼센트, 총 세대수 구백이십오 명, 추진위 측 추정입니다. 추진위 관계자에 따르면요, 이천이십삼 년 신속통합기획 공모 목표로 동의서를 징구했다. 단독주택 지주들 포함해 호응도가 높다. 아, 오월 중 주민설명회를 예정하겠다. 현 구청장 공약사항인 동서간 도로개통 계획이 구역을 관통한다. 그렇게 되면 주변 재개발 추진 움직임과 더불어 시너지 효과가 클 것을 기대합니다. 현지 부동산에는 이천이십이 년에 외지 매수가 꽤 있었다고 합니다. 예, 네이버 매물이 지금 빌라가 이억짜리가 있고요. 단독주택이 지금, 아, 칠억 사천오백이 있는데 평당 천칠백구십팔만 원 정도 하네요. 뉴독산 재개발 추진위원 모집을 한다는 플래카드가 붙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동의서 징구 안내 편지 붙어 있는 독산 C구역입니다.
자, 독산 A, B, C 구역 있습니다. 신안산선 시설의 신독산역과 인접합니다. A구역, 단독 다가구가 많은 편, 재개발 움직임이 활발한 편은 아닌 것 같다. B구역, 약 십오만 제곱미터, 재개발에 가장 적극적. 이천이십 년 신속통합기획 공모에서나 탈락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구역을 비 원, 비 투로 나누어서 비 원 구역을 중심으로 동의서를 징구 중이다. 공시주택가 일억 미만 매물이 있습니다. 예, 일억 미만 매물은 취득세가 이제 중과세가 이제 안 되는데, 이제 그게 이제 뭐 사실은 이제 무용지물이 됐죠. 투기과열지구가 이제 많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일에서 일 년간 토지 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C구역 약 구만에서 십만 제곱미터로 시흥대로와 가장 가깝고 평지지형이라 선호도가 가장 높다. 이천이십 년 신속통합기획 동의율 근소하게 모자라서 공모를 못했답니다. 대상구역의 상당 부분이 이천이십 년 서울형 도시재생화 활성화 지역으로 선정됐기 때문에 조율이 필요할 걸로 보여집니다. 현재 부동산, 독산동에서 유일하게 대규모 재개발 추진하는 구역이라 외지인들도 관심을 갖는다. 재개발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신안산선도 호재로 손해볼 일은 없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리 장기적인 투자도 필요할 것 같아요. C구역은 구청에서 모아타운 쪽으로 가이드라인 정했다는 말도 있는데 아직 확실한 건 아닙니다. 예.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는 있겠어요. 자, 가산동 가산 디지털역 인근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도 있습니다. 이사대책으로 된 거죠. 가산 디지털 단지역 인근 역세권 오만 천사백구십칠 제곱미터, 노후도는 칠십사 퍼센트, 이종 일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삼공팔공 주택공급 대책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역세권이고 주거 상업 고밀지구입니다. 예, 바로 이제 그 더블 역세권이죠. 일이오삼 세대 공급계획 천이백오십삼 세대요. 구 서울 시내 이 사업지로 선정된 지역들의 철회 요구에 동참하는 등 좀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현장에는 찬성, 반대 포스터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나 다 그렇죠. 그래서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은 이제 엘에이치가 주도하는데 구청도 잘 몰라요. 그래서, 어, 지금 이게 제대로 진행된 곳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그 현금 청산 문제가 걸려 있고 이래서, 어, 그래서 지금, 음, 요거는 한번 사태를 잘 관망해야 될 것 같아요. 가산 디지털 단지역 근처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 후보지입니다. 왼쪽은. 그리고 오른쪽은 남측 가산 두산위브 단지 주변 노후빌라 사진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역 남단 중공업지역 내 노후빌라들이 많습니다. 여기가. 가산 디지털 단지역 동남쪽 가산 두산위브 단지 아래쪽은 중공업지역입니다. 이 지역 내 노후빌라들이 다수 산재해 있어요. 중공업지역은 용적률이 사백 퍼센트라는 거, 준주거지역과 함께. 예, 그래서 어, 용적률이 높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집을 많이 지었기 때문에 이제 수익이 높다는 거죠. 현재 재개발 추진구역은 아니고요. 추진 움직임도 없습니다. 그러나 가산 디지털밸리 한복판에 중공업 지역에 위치한 노후빌라들은 장기적으로 투자 가치가 있다고 판단합니다. 왜? 왜냐면 땅값이 일단 비싸니까. 네이버 매물이 지금 두 개가 있네요. 빌라가 오억짜리가 있고 하나는 이억 구천짜리가 있네요. 아무래도 이제 빌라도 그 대지지분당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빌라도 이제 중공업 지역 빌라가 좀 더 비싸죠. 예.
여러분들 그 이에 걸쳐서 금천구 그 시흥동 일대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봤는데 도움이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 열심히 한번 공부하셔가지고요. 어, 좋은 성과 거두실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